김남국 의원 보임 인사 해주시기 바랍니다. 조경태 의원님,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좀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남국 의원님 보임 인사해 주십시오.
네, 새로 보임된 김남국 의원입니다. 네, 법사위에 있다가 교육에 이제 처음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더불어서 함께 성실한 교육위 활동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발언 기회 드리겠습니다. 조경태 의원님, 오선 의원 아니십니까? 오선 의원으로서 오선 의원으로서 품격을 좀 지켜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을 안 받아들이는 것도 위원장의 권한입니다. 나중에, 나중에 시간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 의결하고 저, 저 기회를 드려야 된다고.
의결, 의결을 마친 다음에 발언 기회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영배 의원님.
제가 제출한 그 법안 중에 행정심판위원회에서 학폭 관련해서 증거조사 자료 제출을 교육장이 의무화하도록 하는 법안을 제출했는데 이게 지금 교육부의 반대로 빠져서 그게 교육부가 어떤 이유 때문에 이걸 반대하게 된지 좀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장관님, 뭐 관련해서 답변, 네, 네, 그러, 그러겠습니다.
네. 네, 허락해 주시면 우리 실무진이 좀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존경하는 민영배 의원님께서 그 학교 폭력 그 심사 자료를 어, 요구할 때 교육장에 제출할 수 있도록 의무화하는 법안을 발의해 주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그거 내용을 반대하는 게 아니고 현재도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법률에 구체적으로 그 규정할 그 실익이 있는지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해서 그대로 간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권은희 의원님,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그 민영배 의원님 발의하신 내용에 대해서 법, 법안 소위에서 논의를 했고 정부가 정부 의견을 밝혔고 거기에 소위위원들이 현행 행정심판법에 동일한 규정이 있고 오히려 그 개정안에 따르면 개인정보 등을 이유로 어, 향후에 정보를 제출하지 않을 그런 어, 조항으로 활용될 수 있다라는 점을 문제에 그런 문제점이 있다라는 이유로 법안소위 위원장님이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처리하지 않은 걸로 정리된 예, 사항입니다. 기왕에 이 정리된 사항에 대해서는 소위 위원장님을 상대로 질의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관련된 회의록을 확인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으로 어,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하는 것이 오늘 이 회의 그렇지 않아도 부족한 시간입니다.
음, 네.
효율적으로 진행하는데 예, 좀 그, 어, 함께 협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권은희 의원님 말씀 뜻도 잘 알겠습니다. 이제 의결해도 되겠죠? 네. 어, 축조심사는 법안 소위에서 충실하게 됐기 때문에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시죠? 네.
네, 의사일정 제삼 항부터 삼십팔 항까지 서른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주호 장관님, 그 법안에 대해서 어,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부 개정 법률 및 대응 교정 과정에서 어, 드리고 싶습니다. 학교 폭력 법의, 법의 경우에는 해, 해주시.
마지막 회의가 될 것 같은데요. 아, 고등교육 재정확대나 시간이 부족해서 제 임기 내에 서면 질의가 있었습니다. 질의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면서, 네, 예, 그 약속을 못 지키게 돼서 죄송합니다. 산회를, 산회를 선포합니다.